그래픽카드를 간단하게 장착하고 탈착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 그래픽카드 장착될 부분이고요. 한 군데 혹은 두 군데가 떼어지게 될 텐데, 보통 요즘 고사양 그래픽카드들은 이렇게 두 개의 베이를 사용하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 피씨아이 슬롯, 여기에 그래픽카드가 끼워지는 곳이거든요. 이 슬롯에 고정하는 이런 노치가 있어요. 이렇게 젖히면 분리, 끼우면 닫힘, 고정입니다. 이 부분 주의하시고요. 보통 주의하실 부분은 여기 이 부분하고, 그리고 여기 그래픽카드 브라켓이 끼워지는 부분, 그리고 그래픽카드 브라켓을 나사로 조여주는 부분, 여기만 주의하시면 돼요. 보이시죠? 핑거 보이시죠? 골드 핑거 끼워지는 부분입니다. 맞춰서 여기에 브라켓이 들어가는 부분 잘 맞춰서 눌러주시면 이렇게 그래픽카드가 들어가거든요. 그래픽카드를 고정할 때는 여기 이렇게 구멍을 맞춰서 이렇게 조여주게 되고요. 보통 이렇게 한 군데를 조이거나 두 군데 이렇게 조여주면 되고요. 반대로 탈거할 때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 풀고 풀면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분리할 때 이렇게 분리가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픽카드 보조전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육 핀 혹은 팔 핀으로 구성되는데 육 더하기 이 핀이라고 하거든요. 파워 서플라이 케이블을 보시면 이렇게 여섯 개, 두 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. 유사시에는 이렇게 끼워서 팔 핀이 되고요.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분리해서 육 핀이 되는 겁니다. 여기 마침 그래픽카드에 보시면 육 핀과 팔 핀 끼울 수 있는 두 군데가 있거든요. 육 핀 같은 경우에는 이 핀을 분리하고 이렇게 끼워주게 되고요. 끼워졌죠. 그리고 팔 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딱 보시면 이렇게 끼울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. 그렇게 해서 겹쳐서 여기 팔 핀 자리에 끼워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팔 핀 자리에 들어갔죠. 끼워 주시면 되고, 빼낼 때는 여기 이 부분을 엄지 손가락으로 누르고 당기면 되는데, 그냥 당기셔도 되고 혹은 이렇게 보세요. 끼울 때는 그냥 끼우면 되거든요. 그러면 딸깍 하고 들어가요. 당길 때는 그냥 당겨지지가 않죠. 여기 이 부분을 누르고 당겨 주시는데 살살 이렇게 흔들면서 빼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끼우고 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
그리고 여기 보시면 피씨아이 슬롯에 그래픽카드 골드핑거가 다 들어가서 그 금색 단자 부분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다 들어가야 됩니다. 이 그래픽카드 고정하는 부분 있죠? 이렇게 뺄 때는 젖혀져 있다가 끼울 때는 이렇게 탁 닫혀주거든요. 잘 보세요. 닫히죠? 완전히 삽입되면 닫히게 되는 겁니다. 보세요. 벌리고 들면 빠집니다. 이렇게 이 부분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